또 고개를 숙인 장현수 27 FC 도쿄에 대해 해외 감독들도 아쉬운 반응을 선보였다. 대표팀의 핵심 수비수인 장현수는 이번 월드컵에서 좀처럼 웃지 못하고 있다. 스웨덴과의 첫 경기에서는 패스미스 하나가 결승골 헌납이 빌미가 됐다. 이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의욕적으로 멕시코전에 나섰으나 오히려 핸드볼 파울로 페널티킥을 허용했고, 후반 추가골 실점 상황에서도 아쉬운 태클로 치차리토를 막아서는 데 실패했다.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해외 감독들도 장현수의 태클에 대해 아쉬운 의견을 밝혔다. 영국 ITV의 판넬로 활동하고 있는 슬라벤 빌리치 전 크로아티아 대표팀 감독은 두 번의 슬라이딩 태클에 대해 정말로 나쁜 실수 bad mistake라고 총평했다. 슬라이딩이 적절한 상황에서 이뤄지지 않았으며 또 너무 지나가버렸다는 지적이었다. 빌리치 감독과 함께 출연한 마틴 오닐 아일랜드 대표팀 감독 역시 상대 압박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회를 내주고 슬라이딩을 계속할 수밖에 없었다. 장현수가 이날 악몽과 같은 하루를 보냈을 것이라 생각한다면서 실점 상황 자체를 만든 한국 수비진 전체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했다. 특히 두 번째 골에 대해 오닐 감독은 적어도 에르난데스가 넓은 공간에서 왼발로 공을 잡을 수 없도록 밀어붙였어야 한다면서 두 번째 실점은 꼭 장현수의 잘못만은 아니라고 밝혔다. 다만 심판 판정의 부당함을 지적하지는 않았다. 역시 판넬로 출연한 잉글랜드 여자대표팀의 스타인 레니 알루코는 공격진의 문제를 지적했다. 알루코는 후반 들어 한국이 좀 더 공격적으로 나왔지만 손흥민이 고립됐다. 멕시코 선수 5명과 홀로 맞서고 있었다며 손흥민 의존도를 꼬집은 뒤 손흥민이 후반골을 넣기는 했지만 내 생각에 손흥민은 확실히 고립되어 있었다면서 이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 지적했다.